Node.js 프로그래밍 제9차시 HTTP POST 요청을 다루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요, 먼저 POST 요청에 대해서 메시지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나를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POST 요청 메시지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요청을 쉽게 날릴 수 있는 HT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의 목표는요, 일단은 HTTP POST 요청 메시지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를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코드로 짜야죠. 어떻게 분석하고 이거에 해당하는 응답 메시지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OST 요청하게 되면은 이제 PGR 패턴이 같이 적용해야 되는데 이 PGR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POST 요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get 요청을 했습니다. Get 요청은 URL을 이용해서 URL 구성하고 있는 경로 혹은 query 문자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이제 원하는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get 요청을 분석할 때는요, URL 분석했죠. URL의 query 문자를 분석했고요, 경로를 분석했습니다. 근데 get 요청은 뭐가 문제냐면 길이의 제한이 있고, 그 다음에 암호화에 좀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Get으로 보내는 데이터가 노출되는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길이가 제한이 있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뭔가 긴 내용을 서버로 보낸다거나 혹은 사진 같은 걸 서버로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POST 요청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클라이언트가 이제 컨텐츠를 서버로 올리게 됩니다. POST 요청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HTTP 요청 메시지의 body를 이용합니다. Body를 이용해 가지고 요청 메시지를 body에 작성해서 요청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러면 서버는요, POST 요청 메시지를 받으면 메시지 body를 분석을 해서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POST 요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POST 요청하기 위해서는 웹브라우저에서는 일단 우리가 이제 흔히 사용하듯이 웹브라우저 주소칸에다가 주소 입력하게 되면 그건 get 요청으로 하게 돼요. 메시지 body를 사용하지 않는 get 요청이 하게 되고요. 웹브라우저에서 POST 요청하기 위해서는 폼이라고 부르는 거, HTML 폼을 이용해 가지고 그 안에다 글을 입력하고요. 예를 들어 많이 봤을 겁니다. 보내기 혹은 올리기 그런 버튼 누르게 되면은 폼에 작성된 내용이 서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HTML에 있는 폼은 이렇게 폼 형태가 HTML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Method는 아마 POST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액션에서 요청 경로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폼에 HTML 폼에는 method 부분엔 POST를 넣을 수도 있고요. get 요청하고 싶으면 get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액션에는 요청 경로가 들어가게 됩니다.
폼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 구성은 이제 폼 태그로 구성되는 걸 볼 수 있고요. 폼 태그 내부에는 input 태그라는 걸 이용해서 어떤 종류의 입력을 받을 것인가를 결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put 태그의 형태는 input 태그 타입과 nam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입에는 밑에 있는 것처럼 뭐 파일 입력하는 input 혹은 날짜 입력 혹은 똑같이 붙였네요. 예. 그 다음에 뭐 라디오나 checkbox 뭐 이런 종류의 타입을 선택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ubmit 자체가 이제 폼에 입력한 내용을 서버로 보내는 거. 그 다음에 리셋 같은 경우는 폼에 입력한 내용을 초기화시켜주는 종류의 타입을 이 안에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폼에 입력한 내용은 서버에서 분석해야 되거든요. 각각 입력한 내용들을 name이라는 걸 이용해서 서버가 분석해낼 수가 있습니다. 폼에 대한 구성 한번 요소 볼까요? 이제 데이트에 대한 거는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이메일 입력하는 거 타입이 이메일입니다. 이메일 입력하는 모양이 형태가 돼요. 그 다음에 파일 입력하기 위해서는 파일 입력 input 태그에 대한 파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뭐 라디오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이제 타입마다 이제 HTML 형태로 나타나는 형태가 있습니다. 제일 끝에 이렇게 입력한 내용을 서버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제 업로드에 해당하는 요거에 해당합니다. input 태그의 타입은 submit으로 해서 넣어주게 되면은 이 안에 작성한 내용이 POST method 이용해서 서버에 업로드라는 경로를 통해서 요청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업로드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냐면 요청 메시지 body에다가 input 태그들, 즉 폼 태그 안에 작성했던 input 태그의 내용들이 요청 메시지에 기록이 돼요. 기록되는 방식이 있는데 기록되는 방식은 이제 우리가 이제 크게 다루고 이제 두 가지 방식 다루게 될 건데요. 일단 XWW 폼이 URL encoded, URL encoded라고 했습니다. URL encoded 방식이 있고요. Multipart 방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text plain이나 아니면은 뭐 JSON이나 혹은 XML을 보내기 위한 방법도 있긴 있어요. 근데 주로 이제 웹에서 사용하게 될 때는 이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합니다. 웹브라우저에 사용할 때는요. 그럼 URL encoded 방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URL encoded 방식은 그 요청 메시지 body에다가 이름 equal 값 형태로 이름 equal 값 방식으로 작성을 합니다. 데이터를. 이름 equal 값 많이 봤었죠? 바로 query 문자열입니다. Query 문자열 형태로 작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밑에는 이제 메시지 예제가 있습니다. 폼 태그 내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일 위에는 이제 그 요청 라인이 있을 거고요. header 부분이 있습니다. Header 부분이 있고요. Header 부분에서 주의 깊게 볼 거는 content type에 그다음에 content type으로는 어플리케이션에 이제 URL encoded 방식으로 이렇게 content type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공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body에는 이렇게 이름 equal 값 and 이름 equal 값 형태로 폼 안에 입력한 내용이 전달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메시지가 전달이 돼요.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방식 하나 있었죠. 웹에 사용하는 또 다른 방식으로는 multipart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Multipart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룰 내용이긴 한데요. 미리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파일이나 뭐 굉장히 긴 글 같은 거를 여러 개의 데이터를 전송할 때 multipart 이용하게 되고요. 그때는 인코딩 타입으로는 multipart라고 작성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청 메시지 header에는 아까와 좀 다르게 multipart, 그 다음에 boundary라는 항목으로 진행이 됩니다. 폼 데이터 전송은 다음 시간에 POST를 다룬 두 번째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OST 요청 메시지를 처리하는 서버 쪽 코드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OST 요청 처리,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한번 돌이켜 볼게요. 한번 HTTP 모듈을 이용해서 서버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에서 요청 메시지 오면은 서버에 request 이벤트가 발생했습니다. Request 이벤트에 이벤트 handler 뭐가 있었죠? Function에 파라미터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quest에 대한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로 보내는 응답, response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죠. 클라이언트에 오는 요청 메시지가 바로 request. 물론 이제 req만 적기도 하고 request full로 적기도 합니다. 뭐 이름은 이제 각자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요 request에서 POST에 대한 메시지를 분석할 수가 있어요. 이 request가 어떤 타입이냐면은 incoming message라는 타입이 돼요. Incoming message고 얘는 stream 방식이다 보니까 readable stream이다 보니까 데이터와 end 이벤트를 가지고 요청 메시지의 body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코드로 한번 옮겨 볼게요. 코드로 옮기겠습니다. 어떻게 오죠? Request에 여기서 request를 했습니다. 점 on 자동 나오죠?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handler 달기. 이벤트 이름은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request에 점 on 해서 두 번째 end죠. 예, stream을 다룰 때는 두 가지 이벤트가 반드시 필수적으로 옵니다. 하나는 데이터 이벤트, 또 하나는 end 이벤트. 데이터 이벤트는 전체 메시지의 일부분 부분이 이제 나눠져 들어오게 됩니다. 얘를 차곡차곡 버퍼링 해야죠. 버퍼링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완결된 데이터가 언제 도착하느냐, 언제 완료가 되냐면 end 이벤트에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end 이벤트에서는 완성된 충분히 분석한 body 내용을 메시지 body를 분석하는 코드가 저 안에 작성하면 됩니다.
그러면 end 이벤트에 대한 코드를 좀 더 살펴볼까요? 이제 end 이벤트가 됐을 때 URL encode 방식으로 전달했을 거는 query 문자열, 그걸 분석하는 거는 query string 모듈입니다. 그래서 query string 모듈 이용해 가지고 차곡차곡 쌓아놓은 버퍼를 한 번에 parsing하면 됩니다. Parsing하면은요, 객체 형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전달된 데이터에서 점 이용해서 두 개의 값, name 1이라는 값과 name 2라는 값으로 전달되어 있는 요청 내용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클라이언트가 보낸 POST 요청 메시지를 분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POST 요청 메시지를 처리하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간혹가다 아마 여러분도 보셨을 것 같은데 아마 F5를 한번 웹브라우저에 refresh 있죠? F5를 다시 눌렀을 때 이런 형태의 메시지 다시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네, 이건 뭐냐면은 클라이언트 입장에선 한번 POST 요청 메시지가 날아갔습니다. 네, 폼에서 submit 버튼을 눌러서 요청 메시지가 날아갔어요. 근데 다시 한번 reload를 누르게 되면은 방금 전에 요청됐던 내용이 또 다시 날아가는 현상이 생겨버려요. 중복으로 POST 요청이 두 번, 세 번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이제 에러 메시지, 이런 경고 메시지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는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려고 해요. 그러면 두 번 중복돼서 저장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현상을 막아줘야 되는 현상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런 POST 요청이 여러 번 해서 중복해서 전달되는 걸 막기 위한 방법으로는 PRG라는 패턴이 있습니다. PRG 패턴은요, POST 요청을 하고 나서요, 이거에 대한 처리 응답으로 뭐가 되느냐, redirect 응답을 줍니다. Redirection 응답을 주고 나면은 redirection 응답을 뭘로 주냐면은 하나의 get이 되는 경로가 되도록 응답을 줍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다시 한번 reload를 하더라도 get 요청이 다시 한번 날아가게 됩니다. POST 요청이 여러 번 날아가는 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get 요청이 여러 번 날아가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서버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redirection 하는 그런 패턴을 PRG 앞글자 밑에서 post redirect get 해서 PRG라는 패턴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POST 요청에 대한 응답 메시지로는 어떻게 작성하느냐? 302번 에러 코드 이용해 가지고 이제 location 여기서 이제 google.com으로 간단히 했는데 이런 방식으로 클라이언트의 주소를 옮기는 redirect 응답 메시지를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PRG 패턴을 적용해가지고 한번 end 이벤트에 대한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nd 이벤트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에 POST 요청 메시지 분석했겠죠. 예, 이전에서 했다고 치고 이제는 response에다가 redirect 하도록 코드를 짭니다. 예, status code와 set header에다가 URL 입력해줘서 response를 end로 완료시켜주게 되면은 POST 요청을 처리해주는 성공적인 코드 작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화면상에 있는 것 같은 걸 한번 이제 만든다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입력하고 그거에 대한 목록을 보는 형태가 됩니다. 이런 거는 역시나 이제 폼을 이용해서 입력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는 화면이 있긴 있습니다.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정보 입력하는 폼 필요하죠. 그 다음에 입력된 내용을 보기 위한 화면도 필요할 겁니다. 좀 편의상 이거를 좀 간단하게 HTML 간단하게 작성했기 때문에 두 개가 동시에 나와 있긴 합니다. 여기서 업로드 버튼 누르게 되면 뭐가 날아가죠? POST 요청이 날아가죠. 그거를 요청 메시지에서 분석해야죠. 어떤 걸 입력했나. 분석해가지고 그에 대한 결과를 처리해주고 다시 화면상에 나타나도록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부 코드입니다. 서버 코드에서 POST에 대한 요청을 처리해주는 코드가 됩니다. 예, 아까랑 거의 비슷한데요. 거기서 일부만 다시 또 가져왔습니다. 일단 POST 요청이 오게 되면은 버퍼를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 요청 오게 되면은 계속 버퍼링을 합니다. 계속 쌓죠. 언제까지? end 이벤트까지. 그래서 POST 요청 메시지 body를 다 분석이 끝났다면 이제 query string 모듈 이용해서 parsing을 하고요. 그에 대한 결과를 타이틀과 영화에 대한 제목과 감독 이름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에러 체크하는 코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대신 여기서는 그냥 간단히 배열에다가 movie list한 배열에다가 객체로서 저장해주는 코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redirect 하는 코드. 그래서 PRG 패턴 이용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 서버의 POST 요청을 처리해주는 그런 예제 코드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나머지 코드는요, 이제 여러분 샘플 코드 사이트 가게 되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POST 요청에 대한 이제 예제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그 영화에 대한 목록을 출력해주고 그 다음에 영화를 입력받는 그런 예제가 됩니다. 일단 제가 미리 작성해 놓은 건요, movie list라는 배열에다가 이제 영화 하나 넣어놨습니다. 스타워즈 4에 대한 걸 넣어놨고요. 네, 서버를 만들어 놨고요. get 요청 오게 되면은 목록을 출력해준 코드를 미리 작성해 놨습니다. 예, 그 get 요청 오게 되면요, 목록 보여줍니다.
Movie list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루프 돌면서 이제 목록 형태로 보여주는 코드가 되고요. 그 밑에는 폼 이용해서 POST 요청, 그 다음에 route로 요청을 날려주는 이런 코드가 돼요. 그 다음에 타이틀이라는 이름으로 혹은 디렉터라는 이름으로 이제 두 개의 데이터를 서버로 보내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Submit 이용해서 이제 서버로 POST 요청을 날리는 그런 HTML 만들어주는 이런 코드가 되겠고요. 두 번째, POST 요청 오게 되면, POST 요청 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 있는 코드는 아직 안 만들어놨습니다. 이제부터 이 부분을 같이 작성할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작성된 걸 실행시켜 놓고 그 다음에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로 가서요. 이렇게 동작합니다. 예, 여기까지 작성해 놓은 거고요. 이후에 제목과 감독에 대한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 업로드 누르게 되면 그 POST 요청 처리해 준 코드를 이제 작성하겠습니다. 일단 POST 요청 처리에서는 request에 두 가지 이벤트가 중요했어요. 데이터 이벤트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request에 제일 중요한 end 이벤트가 필요합니다. end 이벤트를 처리해 주는 코드가 필요해요. 데이터 이벤트는 stream에서 전달되고 있는 데이터를 차곡차곡 버퍼링하는 코드가 들어가죠. 언제까지 버퍼링하냐? end 이벤트까지 버퍼링하면 됩니다. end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body라는 변수에는 이제 메시지에 대한 body 내용이 다 차곡차곡 쌓여져 있습니다. 얘를 분석하는 방법은 POST 요청 메시지가 URL encode 방식으로 전달됐을 때는 query string 가지고 분석합니다. 그래서 query string 모듈 이용해서 parse해서 넣어주면 돼요. 물론 query string 모듈을 require 하는 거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데이터에다가 parsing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제목은 이렇게 식으로 제목과 감독에 대한 이름을 parsing해냈습니다. 메시지 body에서. 그 다음에 movie list에다가 push해서 데이터를 집어넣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집어넣고요. 데이터에 대한 처리가 완료됐으니까 이제 클라이언트를 응답 메시지를 보내야죠. Response에다가 end에서 success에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POST 요청 처리해준 코드를 간단히 작성했습니다. 물론 에러 처리한 코드도 필요한데 여기선 잠깐 생략을 할게요. 동작시켜 봐야죠. 네. 클라이언트 앱에 가서 브라우저 가서 네, 하고요. 이렇게 값을 입력하고 업로드하면 success, 네, POST 요청 처리가 완료됐습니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죠, 사실은. 네, 사용자가 다시 한번 reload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계속 누르게 되면 POST 요청이 반복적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거에 대한 결과는요.
다시 한번 get 요청해서 목록을 보게 되면은 POST 요청이 두 번 더 추가적으로 날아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OST 요청 처리할 때는 약간 다르게 처리해야 됩니다. 어떤 게 있었죠? PRG 패턴 있었죠? redirect 하는 코드를 짜줘야 돼요. 네, 자, 미리 좀 짜놨습니다. 그래서 목록 볼 수 있도록 네, 목록으로 get 요청이 다시 전달되도록 redirect 해주는 코드로 짜놓고요. 그 다음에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 사라졌네요. 이제 값 입력하고 업로드를 하면 업로드가 되고 목록으로 다시 reload 됐기 때문에 바로 reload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fresh 누르면요, 목록이 다시 한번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POST 요청 처리해 주는 거를 해봤고요. 그 다음 볼 거는 이제 POST 요청을 하기 위해서 매번 폼을 만들 필요가 없이 그냥 확장 프로그램 이용해서 하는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 같은 경우는 도구 더보기에서 이제 확장 프로그램으로 찾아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HTTP 클라이언트를 찾으면 HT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여러 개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이 중에 이제 Postman이라는 걸 좀 선호하기 때문에 얘를 사용합니다. Postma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제가 미리 좀 띄워놨어요. 설치해 놓고요. Postman 설치된 상태입니다. method는 POST고요. 지금 POST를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서버 주소는 1, 2 되고요. 그 다음에 3000번. 네, POST 요청은 body로 데이터가 전달되죠. Body인데 encoding 타입은 URL encoding 타입. 이러면은 타이틀로는요. 이번에 뭘로 보낼까요? 아바타를 보낼 거고요. 그 다음에 디렉터는 이렇게 값을 넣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send를 하게 되면은 POST에 대한 처리가 나타나요. 응답으로는 그냥 get이 나와버렸네요. 네, 이런 식으로 아바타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HTTP 요청을 보낼 때는 이제 폼을 직접 만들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다 간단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다음에 볼 거는 이제 HTTP 클라이언트 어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POST 요청을 하기 위해서는 뭘 했었냐면은 폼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실제 개발할 때는 HTML을 다 만들지 않고도 그냥 하나의 클라이언트 어플만 가지고도 쉽게 POST 요청 메시지를 서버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웹브라우저 같은 데 보면은 개발자 도구를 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확장 프로그램 이용해 가지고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크롬을 이용해 가지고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에 보면은 개발자 도구 메뉴에 가서 이제 확장 프로그램 가서 뭐를 찾느냐? HTTP 클라이언트라고 찾으면 됩니다. 혹은 검색어로는 저는 이제 Postman이라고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Postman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HTTP 클라이언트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그럼 이걸 설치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폼 만드는 거 대신 직접 이 클라이언트를 이용해서 사용합니다. 여기는 method를 POST로 작성하고요. 서버 작성하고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 body 부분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POST 요청은 메시지의 body에다 기록하기 때문에 body에다가 인코딩 방식을 URL encoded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름, 값, 이름, 값 이런 형태로 POST 요청 메시지를 만들어서 send하면 서버로 POST 요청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이제 매번 폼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런 HTTP 클라이언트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POST 요청 메시지를 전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뤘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뤘던 내용은 HTTP POST 요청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POST 요청 메시지는 클라이언트에서 뭔가 좀 많은 내용을 서버로 올릴 때, 예를 들어 글을 작성한다거나 혹은 사진과 같이 올릴 때, 그런 경우에는 POST 요청을 이용해서 서버로 이제 컨텐츠를 보냅니다. 그 POST 요청 메시지의 특징 뭐가 있었죠? 네, 메시지의 body에다가 기록된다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메시지 body에 어떻게 기록하느냐? 그거는 content type이 있었는데 body에 대한 인코딩 타입을 작성했었는데 인코딩 타입을 이번에 봤던 내용은 URL encoded 방식이었습니다. URL encoded 방식은 이름 equal 값, and 이름 equal 값 방식으로 query 문자 형태로 전달했어요. 그 다음에 이런 HTTP POST 요청을 분석하는 내용을 봤었죠. 그래서 POST 요청으로 보낸 메시지, 즉 HTTP 서버의 request 이벤트의 그 이벤트 handler 중에서 첫 번째 파라미터 request를 이용해서 했었습니다. request의 streaming 이벤트, 데이터와 end 이벤트를 이용해서 POST 요청 메시지를 분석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위해서 뭘 했었냐면은 그 PRG 패턴을 이용했었죠. 그래서 POST 하게 되면은 redirection에서 get으로 하도록 POST 요청에 대한 응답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HTTP 요청 클라이언트 해주는 걸 해봤었죠. 그래서 HTTP에 직접 폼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요청 클라이언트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POST 요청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HTTP POST 요청 첫 번째 시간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